안녕하세요. 한번 배우면 평생 써먹는 에이아이 차트 분석법, 니은, 미음, 급등라인. 그래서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추석 연휴 이전까지 이 종가 매수 방법을 통해서 원금 더블을 달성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차트 분석에 대해서 획기적인 영상이 될 것으로 봅니다. 니은은 시그널을 명칭, 호칭하는 거고요. 박스권, 그 다음에 급등라인, 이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이제 차트 분석 알려드릴 건데요. 차트 분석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최근에 올려드렸던 영상, 피서철에 주식 물리신 분들 반드시 보세요. 이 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 지수는 급락도 급등도 없는 구월물은 그냥 이 추세대 안에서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런 식으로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설령 이게 무너져도 전저점에서 또 지지받고 다시 또 올리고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면서 양쪽의 프리미엄을 그냥 아이스크림 녹듯이 다 녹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삼 일 전 영상 이후 화수목금 이제 금요일이 끝이 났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전저점을 정확하게 지지받고 밑으로 급락시키는 척하다가 다시 위로 올리죠. 이래서 지수 시황, 저희가 월초, 옵션의 월초 때마다 항상 이번 물은 어떻게 지수가 흘러갈 겁니다. 그런 시황을 보내드리면 원더스탁의 시황대로 거의 지수는 흘러간다. 그래서 이 큰 나침판을 보고 주식 투자를 해야 여러분들이 흔들림 없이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을 굳건하게 홀딩할 수도 있고 추가 매수도 할 수 있고 하는 것이지, 여기서 겁먹으면 다, 어, 손절하고 나중에 손절한 거 나중에 이, 삼 일 있다 다시 급등하고 이런 엇박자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차트 분석, 에이아이 차트 분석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에이아이 차트를 세팅 받으신 원더스탁 브이아이피 분들께서는, 어, 에이아이 차트 바뀐 건 없고요. 여기 급등 라인에 주황색 표시한 거를 검정색으로 바꿨을 뿐 그대로입니다. 자, 이번에 차트 분석을 제대로 배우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이 도식을 좀 더 선명하게 식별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 화면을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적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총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이 하늘색의 니은자. 자, 니은자가 보이시죠? 이걸 시그널이라고 불렀습니다. 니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탕화면을 약간 회색으로 좀 어둡게 했죠? 이걸 회색으로 했더니 안에 흰색 박스가 선명하게 보이시죠? 이게 미음입니다. 박스 미음, 니은, 미음. 그 다음에 주가가 급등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 에이아이 차트의 이 급등 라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검정색 라인, 급등 라인. 이 급등 라인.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되면 주가는 급등해서 목표가를 찍으러 간다. 목표가를 찍으러 간다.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찍으러 간다. 그래서 기존 세팅 되신 분들은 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종목씩 모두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그널 완성된 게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권, 자, 완성됐죠. 그러다가 한 달 박스가 어떻게 됩니까? 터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부터 이제 실시간 방송을 다시 재개할 것인데, 주로 저희 원더스탁의 전맥 특허인 종가 매수를 주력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세 시부터 세 시 이십 분 사인을 대기하셨다가 직장인분들 그 시간에 매수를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고, 매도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라인에서 발, 반 파시고 나머지는 그냥, 어, 내 매수가 오지 않는 한 계속 목표가 찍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가장 가성비 있게 할 수 있는 방법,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급등주 수익과 안정적인 종가 베팅을 통해서 추석까지 이제 피서철에 저희가 한 달 동안 물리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껴놓은 시드머니를 마구마구 이제 배팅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숙지하셔서 지금 일, 이, 삼 번에 매칭되는 다양한 종목군과 실제 이번 달 추천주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여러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학습을 반복 학습 훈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먼저 나왔는데 박스 이후 L이 완성됐습니다. 이 L이 완성될 때부터 종가 매수를 들어간다. 종가 매수 들어가면 이 박스 돌파되는 이 캔들에서 바로 시세 분출이 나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이 급등 수익이 잘 나오기 때문에요. 우리가 X축 보유 기간 대비 만족할 만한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뭐냐? 오를 것 같아요. 이 종목도 오를 것 같고 저 종목도 오를 것 같아서 오를 것 같은 종목 다 사다 보니까 한 달만 지나면 오십 종목이 돼버립니다. 근데 원더스탁은 어떻습니까?
많아봐야 단기 종목 두세 종목 가지고 회전시킵니다. 그러기 때문에 포트를 압축하면서 알토란 같은 수익을 내면서, 어, 현금 회전으로 원금 더블을 저희가 많은, 어, 기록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방법은 핵심은 뭐였다? 박스, 시그널 L, 그 다음에 급등 라인. 급등 라인이 이제 여기 보이시죠? 급등 라인. 이 급등 라인을 다시 재, 재돌파할 때 여기서 또 베팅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식의 베팅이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서도 종가 매수가 가능하고 여기서도 종가 매수가 가능하다. 그런데 이왕이면 순서가 아까 어떻게 된다고 했죠? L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미음 박스 돌파하면서 급등 라인을 캔들이 이격을 갖다 붙이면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될 때 가장 단기간에 폭등 구도의 주가 흐름이 나온다. 이게 주식의 패턴을 제가 이십일 년 연구한 결과를 에이아이 차트로 만들어서 우리 브이아이피 분들에게 그대로 세팅을 해드린 것이고요. 우리가 좋은 무기가 있다면 우리가 추석 연휴까지 어떻게 원금 더블을 갈 것이고 연말까지 남은 하반기를 우리가 알토란 같은 수익으로 원금 더블 더 더블을 갈 것이냐, 바로 이 종가 매수 전략으로 저희가 좋은 종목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고요. 자, 스튜디오 미르 L이 만들어진 게 여기 일 번, 그 다음에 박스, 박스권에서 여기 급등 라인 저항 한번 받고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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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등 라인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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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갭으로 돌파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단기간에 폭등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또 한번 매수가 가능한 거고, 또 마찬가지 이 한 달간의 박스를 돌파하는 여기서 또 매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가 한 종목에 몰빵 안 하고 두세 종목을 나눠 사기 때문에, 자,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종가 매수를 했다. 그래도 여기 얼마 아닌 것 같지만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일 박 이 일 코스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으로 현금 회전을 시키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믿음이 생기시면 나중에 신용이든, 어, 레버리지를 통해서 나의 원금의 두 배, 세 배씩 종목 수를 두세 종목에서 세네 종목으로 늘리면 이 승률과 이 알토란 같은 수익을 여러분들은 이제 많은 수익의 경험을 이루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최근에 스튜디오 미르를 여기서 공략을 했고 정확하게 목표가 가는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항상 매도가 가장 어렵다고 하는데 욕심을 버리고 그냥 오 퍼센트에서 절반 팔고 나머지는 그냥 내 매수가 안 오면 그냥 목표가까지 홀딩하는 방식. 그러면은 기본 삼, 사십 퍼센트 수익은 단기간에 나온다. 그래서 이런 식의 투자 전략을 우리는 앞으로 구사하겠다. 어저께 윗꼬리 달고 내려왔던 아이엠비씨, 오늘 한한령 해제에 찐수혜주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요.
개인 투자자들이 뉴스를 받는 거는 가장 늦은 시간에 이미 주가는 급등한 다음에 받기 때문에 어, 불리한 조건에서 우리가 이미 급등한 종목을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는데, 결국 주가는 이 세 박자를 만족시키면요, 나중에 급등 이후에 좋은 뉴스를 기자들이 써서 내보냅니다. 그 뒷북치는 뉴스를 보고 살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패턴을 믿고 먼저 사면 나중에 주가가 급등하면서 뉴스가 나오면서 내 계좌의 수익률이 파바박 올라가는 걸 느끼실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이것도 오후장 사인을 드려가지고 단기간에 바로 수익이 났는데, 이런 종목군도 이제 앞으로 이 우측 구간을 잘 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한번 어, 이렇게 시세 분출 이후에 끝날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요. 앞으로의 일주일부터 이주일간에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하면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을 공략하시면 될 것이고요. 현대건설 기계입니다. 최근에 현대인프라코어하고 합병 뉴스가 나왔죠. 자, 박스 돌파 시그널 보이시죠? 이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이 다시 재박스 돌파할 때 이런 구간을 공략하면, 자, 이렇게 단기간에 시총이 큰 일조 오천억짜리 이런 종목군들도 단기간에 수익률이 잘 나온다. 마찬가지. 또 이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우리는 이거를 주포들의 거의 매수 평균 단가라고 우리는 지칭을 하는데, 이 라인을 깨면 주포들도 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가 요거는 깨질 않는다. 밑에 이 손절 라인은 깨지 않는다 보통. 그래서 여기서 정확하게 또 들어주면서 주식 정답 신호가 나오죠. 항상 L이 만들어지고 나서 다시 흰색 박스 돌파하는 이런 봉의 종가 매수를 하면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그널 만들어지고 박스 완성 돌파, 돌파하면서 단기간에 급등, 또 한 달간의 박스에 또 박스 돌파, 그러면서 또 이 차 급등, 이런 식의 세 가지 여러분들이 니은, 미음, 그 다음에 급등 라인 으. 그래서 뭐 한글로 굳이 뭐 명명한다면 한 능 정도 되겠죠. 능, 능. 그래서 요거는 시그널을 뜻하고요. 요건 급등 라인, 요거는 박스. 그래서 능 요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평생 에이아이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는 그 어떤 공부, 이평선 공부를 하지 않으셔도 일 초 만에 여러분들도 분석이 가능하다. 그래서 L이 만들어지고 흰 박스 돌파하면서 급등 라인을 캔들이 이격을 붙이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급등을 하더라.
급등 뒤에 또 흰색 박스 한 달간 만들어지고 또 흰색 박스와 급등 라인을 또 상단으로 돌파하면 어떻게 한다? 또 급등하더라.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된 종목만 여러분들은 주목하시면 된다. 저희가 블루엠텍을 공략한 게 여기였고요. 여기서 한 삼, 사 일 박스권 안에서 지그재그 파동이 나왔지만 결국은 목표가를 또 찍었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된다? L이 앞에 보이는가, 니은, 니은이 보이는가, 니은 이후에 이 흰색 박스를 돌파하는가, 돌파할 때 미리 사놨다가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나면 반 팔고 나머지 목표가 찍는 것까지 확인하고 다 팔면 한 종목의 깔끔한 요리가 끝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시가총액 큰 종목도 보여드리고요. 어, 시가총액 뭐 칠백억짜리도 보여드리고 실제 우리 브이아이피 분들에게 추천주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다음 주부터 실시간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연말까지 그리고 추석 연휴까지 계속 이런 식의 종목을 공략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 브이아이피 분들 또 이런 투자 전략을 어, 리딩자의 의도를 잘 파악하셔야 잘 따라하셔서 수익을 단기간에 잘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준비하신 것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은 실시간 방송을 참여하셔서 어떻게 종목을 일 초 만에 분석하는가 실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시가총액 코스닥의 이 위 종목이죠. 자, 이 위 종목도 어떻게 됩니까? 박스 돌파 시그널 발생. 시그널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박스 돌파할 때 여기서 따라 붙으면 어떻게 된다? 단기간에 큰 수익률이 나온다. 코스모 신소재. 자, 흰색 박스 시그널. 거기서 흰색 박스를 주가 캔들이 올라타죠. 여기서부터 올라타죠. 올라탈 때 이런 데서 장중에 매수해도 되고, 근데 나는 장중에 여러분들 개별주들을 잘 흐름 아시겠지만 장중에 사면 또 올라갔다가 살짝 수익 났다가 또 다시 내 매수가 깨고 이렇게 좀 피곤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주린이 분들 혹은 직장인 분들 실시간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원더스탁의 전맥 특허 종가 매수를 기다리셨다가 세 시에서 세 시 이십 분에 그냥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수하셨다가 오 퍼센트 수익 나면 반, 십 퍼센트 수익까지는 반 파셔도 되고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목표가를 거의 다 찍으러 간다. 지수가 뭐 급락을 하든 박스권을 그리든. 자, 상신 이디피 박스 시그널 완성. 그러면 두 박자가 완성됐고요. 마지막 급등 라인을 여기서 올라타죠. 여기서 종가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된다? 단기간에 오 퍼센트 수익에다가 자, 이 주 정도만 보유를 하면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은 그냥 낼 수가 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팔지 말고요. 딱 나눠서 두 번 나눠서 파시면 되겠습니다. 산돌. 자, 여기서 시그널 발생. 첫 번째 조건 충족. 박스와 급등 라인이 거의 똑같은 라인을 겹쳤네요. 자, 거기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이제 흰색 박스 상단 돌파가 보이시죠? 그럼 여기서 종가 매수를 우리가 한다는 거죠. 근데 종가 매수를 하면 다음날 바로 오 퍼센트 수익 나느냐? 이렇게 음봉 마이너스 일 퍼센트짜리 음봉 도지로 쉬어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미스터 블루 공략했을 때 당시 어, 스튜디오 미르 이거 공략했을 때 당시 여기서 하루 쉬었다 가는 겁니다. 이거는 음봉일 때 그런 말씀 드렸죠. 그 다음에 오 퍼센트 갔죠. 이런 식으로 어, 하루 도지봉 주고 가기 때문에 우리가 한 종목 몰빵은 아니기 때문에 두세 종목만 나눠서 하면 이런 식으로 하루에 바로 안 간다 해도 자, 두세 종목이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그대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렇게 수익을 일 차 목표가 수익을 주고 나머지 이분의 일 들고 있는 거를 한 이 주 들고 가면 이 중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짜리 급등 수익을 안겨주는, 어, 효자 종목이 이제 빈번하게 나온다는 거죠. 저희가 이 패턴으로 이제 연말까지 계속 공략을 하, 하다 보면요. 자, 여기서 시그널 L 만들어졌고요. 흰색 박스 돌파, 흰색 박스 돌파의 급등 라인 두 개가 가, 가격이 똑같네요. 똑같은 라인은 어떻게 됩니까? 자, 주식의 정답 캔들이 나오죠. 여기서 종배를 들어간다는 거죠. 앞으로 종배 들어가서 우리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일 때 반 팔고 나머지는 그냥 급등하게끔 냅두면 목표가를 찍으러 간다. 그래서 이 공통적인 현상을 여러분들은 앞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면서 이 한 번 배우면 평생 써먹는 에이아이 차트 분석법. 자, 흰색 박스에 니은에, 자, 니은 미음 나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니은 미음 나오고 캔들이 이제 위 박스를 돌파하려고 하면 마지막 급등 라인을 가면서 주가는 어떻게 된다? 단기간에 급등이 나온다. 급등이. 자, 저희가 칠월과 팔월에는 최근 이 년 중에 종목 추천이 가장 적었습니다. 왜? 매년 여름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국장은 피서철에 피곤하다. 어, 지수가 올라가도 피곤하고 내려가도 더 피곤하다. 그래서 물리지 말자. 그래서 우리가 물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 소중한 시드머니를 앞으로 이 투자 전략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이, 어, 마구마구 종배 사인이 나갈 때마다 놓치지 말고 들어가시면 단기간에 이런 급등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현상, 주가 분석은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주식 입문하신 지 뭐 일주일, 한 달 되신 분들도 이 에이아이 차트 분석법에 의해서 일 초 만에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실하게 식별하고 자신 있게 베팅할 수 있다. 피에스일렉트로닉 참고로 제가 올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 뭐 육천 원, 칠천 원까지 급등할 거다. 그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강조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이후에 또 최근에 급등 이후에 또 목표가 찍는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후반기, 나머지 연말까지, 내년 상반기까지 이 주식을 한번 여러분들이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토모큐브 우리가 삼 일 전에 공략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이걸 왜 공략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왜 추천했느냐. 자, 시그널이 여기서 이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급등 라인 위에서 어, 급등 라인과 여기 주황색 사이를 이렇게 세 달, 세 달 박스를 쳤죠. 세 달 박스를 치면서 어떻게 됩니까? 캔들이 흰색 박스를 올라타면서 급등 라인과 이격을 붙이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토모큐브를 이 당시 계속 이제 급등주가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한 달 걸렸습니다. 한 달. 한 달 걸리고 나서 세 박자를 다 만족시키고 난 이후에 마침내 진정한 급등이 나왔고 이 급등 한 캔들로 끝나지 않을 거라 보고 우리가 여기서 삼만 이천오백 원의 매수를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요 다음에 아쉬웠던 부분이 이 다음날 시가는 띄운 거는 좋았는데 우리가 이제 가장 싫어하는 패턴이 그거죠. 다음날 시가 떴는데 시가에서 양봉을 유지하지 않고 음봉으로 시가 고가식으로 이렇게 음봉이 커지는 거, 분봉상. 이런 흐름이 나와서 우리가 이제 약익절하자. 그래서 요거 먹고 나왔는데 결국은 오후장에 양봉으로 들어주더니 오늘 또 신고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는 우리가 그냥 기계적으로 여러분들이 딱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절반만 판다. 오십 퍼센트 물량만 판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내 매수가, 여기가 우리가 삼만 이천오백 원이 매수가였잖아요. 여기 오지 않으면 그냥 오 퍼센트 수익 난 거 반 팔고 더 위로 이제 신고가 급등하면 thank you 하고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들이 기분 내키는 대로 분할 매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위에서 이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수익권에서 나머지 다 파셔도 됩니다. 왜? 종목은 매일매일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 이제 어, 추석 연휴까지 브이아이피 분들은 어떻게 원금 더블 갈 것인가, 그거에 대한 자세한 전략을 공유해 드릴 것이고, 이제 다음 주부터 제가 종목 찾아서 드릴 것인데, 어, 그에 맞추면 검색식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 브이아이피 분들과 소상하게 좀 전략을 공유하는 것으로 하고, 오늘 여러분들이 배웠던 이 에이아이 차트 분석법 마찬가지. 자, 흰색 박스와 급등 라인을 캔들이 이격을 붙이죠. 여기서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자, 단기간에 급등이 나온다. 단기간에. 종목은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자, 지금 패턴은 똑같습니다. 흰색 박스, 시그널 두 가지 조건 만족하고 캔들이 급등 라인 올라탈 때 여기서 종배 때리면 단기간에 오 퍼센트 먹고 나머지 절반으로 급등 먹고 이렇게 된다는 것이고, 어저께 종가 매수했던 이제 강원 에너지 같은 경우 요거 이제 오늘 그냥 일, 이 퍼센트 수익 내고 그냥 나왔죠. 그래서 종가 매수했는데 이게 바로 시원한 흐름이 안 나오면 이제 일, 이 퍼센트 먹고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 보여드린 구간하고는 좀 다르죠, 차원이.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이제 어디가 최고의 타점이냐, 종목 선정. 여기가 이제 종가 매수하기 최고의 구간이라는 거죠. 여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공략할 거는 여기다, 여기. 그래서 어, 종목 준비한 건 지금 굉장히 많은데요. 뭐 최근에 이제 급등하고 있는 티피를 보시면, 자, 흰색 박스 급등 라인 두 개를 이격을 붙이면서 올라타죠. 여기서 종배 들어가면 다음날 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 반 팔고 나머지 급등을 노리면 목표가 찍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저께 수익 내드렸던 푸드웰, 이건 또 왜 공략을 하게 됐느냐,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자, 급등 라인 흰색 박스 돌파하는 장대봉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이때는 공략을 못했고요. 어, 여기서 이제 한번 추가 상승 나오고 눌림 주고, 그 다음에 이 양봉 도진 다음날 칠천오백 원을 공략해서 다음 이 공략한 이후에 오전에 공략했다가 오후에 목표가를 찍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구간을 노리면 최적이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실시간 방송을 계속 하-, 하다 보면 종목을 놓치지 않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딱 적지, 적재적소에 알맞은 타이밍에 종목이 추천이 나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푸드웰 이렇게 어저께 수익 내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나텍을 최근에 종가 매수 사인 드려서 다음날 십팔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자, 비나텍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자, 시그널 L이 만들어지죠. 흰색 박스 만들어지면서 흰색 박스 상단을 올라타죠. 캔들이 급등 라인하고 이격 붙이죠. 그래서 종가 매수 사인 드렸죠. 종가 매수 사인 드려가지고 십팔 퍼센트 급등에 익절하셔라. 그래서 목표가 언저리 다 왔죠. 그러고 나서 이제 주의 딱지가 붙더라고요. 그래서 주의 딱지 붙은 다음에 요 흑삼병 나오면서 주의 딱지가 풀렸습니다. 그래서 흑삼병 뒤에 양봉 반등이 잘 나온다. 이런 흑삼병 공식 또 오늘 여실히 확인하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저께 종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브이아이피분들 네오크레마, 자, 사상 최대 실적. 그래서 어저께 시간에 매수하시든 아니면 오늘 전일 종가 밑으로 사시면 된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 어떻게 됩니까? 이게 우리가 차트를 짜집기 분석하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는 브이아이피 분들에게 수익 내드린 종목 위주로 이렇게 항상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시그널 만들어진 게 보이시죠? 일 번. 그 다음에 흰색 박스 보이시죠? 이 번. 흰색 박스 캔들이 올라타면서 급등 라인하고 이격 붙이는 게 보이시죠? 삼 번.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종가 매수를 한다. 그래서 종가 매수, 시간의 매수 하자 해서 오늘 바로 십 퍼센트 가는 거를 바로 금요일 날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어, 두 시 오십팔 분에 추천드렸던 아이엠비씨 추천드리자마자 바로 삼 퍼센트 수익 내드렸는데 이게 또 다음 주 또 한 뭐 십 퍼센트 가량의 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분할 매도, 그래서 종가 매수에 집중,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나면 절반 매도, 나머지 절반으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급등 수익 한 이 주 정도 홀딩한다. 그렇게 시간 투자를 하시면 자, 내 계좌의 종목이 무럭무럭 커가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 자꾸 불려지면서 원금 더블을 향해 가는 것을 추석 연휴 이전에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께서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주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 월요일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실전 투자 매매 어떻게 일 초 만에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는지 이제 하반기 본격적으로 달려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